어, 어, 요즘 젊은 먹방러들. 어우, 세상에.
여기 뾰족해도 조심해야 돼.
너 되게 자연스럽다.
여기 뾰족해도 조심해야 돼.
아, 조심해야 돼. 되게 자연스럽게 잘한다. 어구,
음.
거기 괜찮아. 여기, 여기 쏟아졌기 때문에 먹어도 돼. 응. 바닥에 떨어진 거 아니니까 먹어도 돼. 어, 입에 있는 거 다 먹고 먹어요.
<laughs> 뭐야 이거?
뭐야? 어, 뭐야?
조심해야 돼.
조심해야 돼?
조심해야 돼.
어, 수아 젓가락질도 못하면서 집게질은 잘한다. 젓가락 대신 집게를 줬어야 됐구나. 입에 다 먹고 먹어야지. 계속 집어넣으면 어떡해.
<laughs>
아, 입에 있는 거 먹고.
너무 뾰족해.
응, 그렇게. 어, 떨어졌다. 그냥 우리 숟가락으로 먹을까?
나는
엄마가 조그만 수아 젓가락 갖다 줄게.
젓가락으로
아이고, 잘 먹네. 수아, 이거 젓가락이 더 좋아? 이거 집게가 더 좋아?
그냥 젓가락.
어? 집게가 더 좋아?
응.
수아한테는 조그만한 귀여운 젓가락이 더 잘 어울리는데?
아니야, 큰거 젓가락 안 좋아.
젓가락 안 좋아? 큰 게 좋아?
응. 큰 게 좋아, 이거. 이거 큰 게 좋아. 얘를 먹어보면 너무, 너무 시원해.
너무 시원하다.
<gasps> 어디다 다 묻혔네? 어, 귤 맛있어?
응.
시원해서 맛있어?
응. 시원하지?
음,
나도 엄청 시원해.
그래?
수아 귤 좋아해요?
커피.
엄마가 제일 좋아하는 과일이 귤이야. 수아는?
귤 좋아해.
뭐가 제일 좋아? 최고 좋아?
응.
과일 중에?
나 귤.
엄마 똑같네. 하이파이브.
아빠.
예!
귤.
아빠는 수, 수박이 최고 좋대.
난 귤 최고 좋아.
귤이야, 그래도? 어,
귤. 엄마랑 똑같네.
엄마 똑같네. 수아는 엄마 딸. 아이고, 아이고.
너무 시원해.
많이 먹어.
응.